두둔 두둔 뚠 두둔 두둔 뚠 뚠뚠뚠뚠뚠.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 요새 며칠 너무 정신이 없던 바람에 책상에 이런 꼴이 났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마몽드 리퀴드 마스크였는데 촬영할 공간이 없어서 잠깐 이 입생로랑을 치우고 로즈 리퀴드 마스크를 대체하려고 합니다. 곧 만나보시죠. 제가 마몽드 제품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렇게 마몽드 스토어가 있어가지고 제가 얼른 달려가서 이렇게 두 개를 뽑기로 얻어오고 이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이 제품은 로즈 리퀴드 마스크인데 이게 PHA 성분이 7%에서 10%까지 리뉴얼 업그레이드 돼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물광 피부나 각질에 되게 도움이 많은 제품으로 제가 요새 너무 피부가 칙칙해져가지고 한번 도움을 받고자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 마몽드가 이렇게 핑크랑 하늘색의 계열로 개인적으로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원래 시선이 자주 가던 제품이었는데 이번에 윈터가 모델로 하면서 뭔가 조금 더 제 시선을 사로잡지 않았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바로 고민 없이 갖고 왔고요. 바로 한번 오픈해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플로라 글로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이 로즈 리퀴드 마스크의 주성분은 로즈 펩타이드로 장미에서 추출된 성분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 일단 PHA가 들어간 이 두 가지가 이 로즈 리퀴드 마스크의 약간 핵심 성분입니다. 이거 사용 방법은 리퀴드 마스크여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마스크팩? 마스크 뭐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냥 닦토 아니면 흡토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그냥 솜에 묻혀가지고 피부를 닦아내듯이 딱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흡수시켜도 되고 이렇게 사용하기 편하게 되어 있어서 생각보다 사용 방법은 되게 편하더라고요. 로즈 리퀴드 마스크 한번 사용해 볼게요. 따로 뭐 제거할 거 없이 그냥 뚜껑만 오픈한 상태고 이렇게 그냥 해보면 색상이 약간 노란색 빛깔, 주황색, 갈색 빛깔이에요. 살짝 로즈 느낌이 나기도 하고 암튼 투명한 색상은 아니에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약간 앰플처럼 묽고 이렇게 향은 강하지 않아요. 향은 그냥 흔히 흔히 느껴지는 그런 세럼? 앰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제 손등에 한번 바로 테스트 해볼게요. 그냥 자연스럽게 피부에 닦토처럼 이렇게 문질러주면 된다고 되어 있었거든요.
파화 성분이 10% 들어있어가지고 살짝 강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는데 저자극으로 이거 피부과 테스트를 해봤는데 자극 성분이 0.00으로 아예 자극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피부가 예민한 편인데도 불구하고 고민 없이 바로 이렇게 들고 올 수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건조 없이 되게 편해요. 좋습니다. 제가 이게 그냥 많이 사용하긴 했는데 생각보다 조금 사용해도 되게 뭔가 흡수가 잘 될 것 같은? 아까우니 제 반대쪽 손등에도 <laughs> 사용해 보겠습니다. 진짜 바르기만 했는데 벌써 물감 같죠? <laughs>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얼만큼 물광 피부가 될지, 얼만큼 각질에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각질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 피부결의 정돈을 잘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피부결의 정돈을 좀 받아서 메이크업도 요새 자꾸 떠가지고 너무 고민이 되는 바람에 메이크업도 얼만큼 잘 먹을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봐서 다시 마몽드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핑크핑크가. 안녕!